네, 이렇게 바르고 부드럽게 문지른 다음 버튼 누르고 살포시 시술하게 됩니다. 안녕하세요. 압구정bls클리닉 이동원 원장입니다. 오늘은 저도 1년에 한두 번은 꼭 시술받는 써마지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니 써마지 시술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정확히 알고 시술받아야 써마지가 왜 좋은지 알 수 있습니다. 피부를 건강하고 예쁘게 만들어주는 많은 케이스를 경험하면서 느낀 점이 써마지만큼 피부 속부터 탄탄하고 건강하게 만들어주는 시술은 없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꼭 관리받는 최애 시술이 된 겁니다. 나이는 한 살 한 살 들어가는 걸 막을 순 없지만 피부 나이만큼은 늦추고 싶은 분들께 모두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유명 연예인이나 인플루언서들이 가장 많이 관리받는 시술 1위기도 한 써마지는 모노폴라 고주파 리프팅으로 피부 속에서부터 콜라겐 재생을 유도할 수 있는 시술입니다. 따라서 얻을 수 있는 대표적인 효과로는 첫째, 늘어진 피부를 다시 탄탄하고 쫀쫀하게 만들어주는 tightening 및 리프팅 효과, 둘째, 피부결과 잔주름의 개선, 세 번째로는 전반적인 안색 개선 효과를 들 수 있습니다. 써마지는 처진 피부를 위로 올려주는 동시에 늘어진 피부를 단단하게 tightening 시켜 피부가 쫀쫀하고 탄탄해 보일 수 있도록 만들어진 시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는 아마 써마지가 가장 탁월한 시술이라고 생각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이 콜라겐을 피부 스스로 만들어내는 능력이 떨어지게 되면서 피부 노화가 찾아오게 됩니다. 그래서 써마지를 통해 콜라겐 재생을 유도할 경우 새로운 콜라겐이 피부 속에서 생성되면서 피부가 건강해지는 동시에 자연스럽게 볼륨이 살아날 뿐만 아니라 동안 피부로 변화될 수 있게 큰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거죠. 예전에는 아무래도 써마지가 비용 부담이 좀 있기 때문에 600샷 기준으로 약 1년에 한 번 받으세요 라고 많이 추천드렸었는데요. 요즘에는 굳이 효과가 다 떨어질 때까지 1년씩 기다리지 않고 한 5, 6개월 텀으로 한 번씩 시술 받고 있어요. 아무리 효과가 좋고 오래 유지된다고 해도 6개월 후부터는 효과가 서서히 줄어들게 되거든요. 요즘 써마지 비용이 예전에 비해서 많이 내려가긴 했지만 그래도 아직도 1회 시술 비용으로만 따지면 가장 고가의 시술이죠. 그런데 고가의 화장품에 계속 투자하기보다는 적어도 1년에 한 번이라도 시술 받는 게 솔직히 피부를 어리고 건강하게 만드는데 훨씬 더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비용이 부담스러운 분들께는 올리지오 같은 상대적으로 저렴하면서도 효과는 써마지 못지않게 볼 수 있는 가성비 고주파 시술도 있으니 비싼 가격대가 큰 진입장벽이라고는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저는 써마지는 적어도 30, 40대부터는 꼭 시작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보통 30, 40대가 넘어가면서는 서서히 콜라겐 재생이 떨어지게 되고 노화가 눈에 띄게 진행되는 시기예요. 이때부터 관리를 열심히 받으시면 당장 눈에 띄는 효과뿐만 아니라 몇 년 뒤 꾸준히 써마지 받은 분과 안 받은 분 이렇게 비교했을 때 훨씬 더 어려 보이실 수 있을 겁니다.
따님도 써마지하고 그러는 거 아니죠?
<laughs> 저 아들이라서. <laughs> 네. 저는 최근에는 티타늄 리프팅을 써마지와 combination해서 가장 많이 시술하고 있는데요. 써마지의 tightening 및 안티에이징, 그리고 티타늄의 라인 정리와 리프팅, 그리고 안색 개선 효과의 시너지가 엄청납니다. 그래서 앞비에서 써마지를 받는 대부분의 분들은 티타늄 리프팅을 같이 시술 받으시는데 기존 써마지 단독 시술을 하실 때보다 훨씬 더 만족도가 높아졌습니다. 제가 너무 애정하고 있는 제 피부 동안 피부의 숨은 비결인 써마지 함께 받으러 가보실까요? 네, 먼저 써마지 커플링 플루이드 먼저 얼굴에 도포하고요. 네, 이렇게 바르고 부드럽게 문지른 다음 버튼 누르고 살포시 시술하게 됩니다. 시술 받으면 약간 뜨뜻한 느낌 정도 들어요. 그래서 많이 아프진 않고요. 하다 보면 점점 피부 온도 올라가면서 뒷부분에서는 뜨거워지긴 하는데 충분히 받으실 만한 시술이고요. 정말 아픈 거 심하게 느끼시는 분들 같은 경우 살짝 러빙해 가면서 진행을 하면 조금 통증도 줄일 수 있습니다. 보통 진행하면서 너무 힘들어 하시는 분들께는 저만의 비법으로 약간씩 덜 아프게 진행해 드리고 있습니다.
뭘 조심해서.
네. 전 사실 지금 마취 안 했거든요. 전혀 마취 안 하고 하는데 가끔씩 살짝살짝 뜨거운 부분도 있기는 해요. 그래서 마취크림 보통 한 30, 40분 충분히 하고 나면 시술 받는데 크게 무리 없는 정도로 받으실 수 있어요. 그래서 아픈 거 걱정돼서 못 받는다 이러시진 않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요 팔자 부분 이렇게 당기고 요 마리오네트 부분까지, 입가나 팔자 부분까지도 편하게 시술 가능해서 정리를 하는 게 확실히 도움이 돼요. 네, 요거 닦고 할까요? 오늘은 제가 애정하는 써마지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요. 써마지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 일단 너무 뜨겁고 아파서 주변에서 힘들다고 하더라, 그래서 나도 아플까봐 못 받겠다, 그런 걱정 절대 안 받으셔도 되고요. 써마지 너무 비싸다, 효과 잘 있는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갑자기 얼굴이 바짝 올라갈 거다, 아니면 갑자기 얼굴이 엄청 작아질 거다, 그런 약간 잘못된 기대와 높은 기대치에 맞추지 못하는 측면 때문에 써마지가 효과가 있다 없다라는 부분이 있을 수 있는데, 피부가 쫀쫀하고 tightening 되고 결이 좋아지고 이런 부분을 초점을 맞춰서 효과를 느껴보신다면 써마지, 아 정말 좋은 시술이구나, 왜 이렇게 오랫동안 사랑받고 제일 명품 시술이라 이렇게 판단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써마지에 대해서 알아봤고 다음번에는 더 좋은 정보로 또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